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오늘 이 로마서 7장은요, 사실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 봉독할 때 생각하시면서 읽으시죠? 그냥 이게 저희가 교회 다니면서 성경 봉독 시간에 참 대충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요, 보니까 성경 읽고 5분인가를 시간을 주시더라고요, 목사님이. 왜냐면 안 읽는다는 거예요, 성경 봉독할 때. 여러분들 성경 봉독할 때 반드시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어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고, 그리고 또 집중해야 되는 어떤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에 집중해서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오늘 이 7장 내용이 왜 의견이 분분하냐면 고백이에요. 누군가의 고백인데 학자들이 정말 첨예하게 대립합니다. 한 부류는 이거는 불신자의 고백이다. 이건 믿는 사람의 고백이라고 볼 수가 없다. 또 하나는 이거는 믿는 사람의 고백이다. 라는 이렇게 둘이 갈립니다. 여러분 왜 이게 믿지 않는 사람의 고백일까요? 우리 한번 18절 말씀 볼까요? 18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뭐래요? 선을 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거기다 우리 19절까지 볼게요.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선을 행하지도 않고 거기서 더 나가서 악을 행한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의 고백이. 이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14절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14절 앞으로 넘어가서 14절 말씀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아멘. 여러분 죄 아래에 팔렸도다, 이거 어떤 의미인 것 같으세요? 죄의 종이 됐다, 이런 의미인 것 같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로마서를 계속 같이 보고 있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칭의 유익이라면 그게 뭐겠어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됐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함으로 인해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입었는데, 죄의 종노릇하다 이제 더 이상 죄에게서 죽은 존재가 됐는데 지금 죄에게서 팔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죄의 노예가 된 것처럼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 불신자의 고백이에요? 신자의 고백이에요? 의도를 모르겠죠? 여러분 그런데 또 우리 계속해서 이쪽의 주장만 있는 건 아니니까 우리 한번 대충 여기 보면 15절도 보시고요, 16절도 보고 17절도 보고 계속 보면은 인칭이 어떻게 돼요?
다 뭐예요? 주어가 나죠. 내가. 뭐 우리 막 국어 시간에 1인칭, 2인칭, 3인칭 배웠죠? 1인칭은 나, 2인칭은 너, 3인칭은 뭐 그. 여러분 뭐예요? 전부 다 인칭이 1인칭입니다. 누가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이 바울의 로마서는 바울이 직접 쓰진 않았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대필한 사람이 있어요. 뭐 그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딱 봤을 때 누군 것 같으세요? 바울 자신이겠죠. 여러분, 근데 바울 자신이어도요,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바울이 과거의 죄를 고백하는 걸 수 있겠구나. 여러분, 목사님들 설교할 때 고백하는 죄악들을 보면 전부 다 뭐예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죄에 대해서 고백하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내가 과거에 음란의 죄에 빠졌었습니다. 내가 과거에 이런 죄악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옛날에 담배를 많이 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죠. 지금은 안 하니까 하는 고백들이 주를 이뤄요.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요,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요, 우선은 15절에 미워하는 것을 행했다, 악을 행했다라는 거죠. 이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19절, 우리 19절 넘어가 볼까요? 악을 행하는도다. 자, 우리 그리고 25절도 한번 볼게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거 전부 뭘까요? 시제가. 또 오늘 언어 시간인 것 같은데 다 뭘 것 같아요? 과거일 것 같아요? 뭘 것 같으세요? 현재 시제입니다. 지금 내가 악을 행하고 있다. 내가 지금 죄의 법을 섬긴다. 내가 지금 죄악을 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가? 바울이요, 바울이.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아니, 오늘 고백 보세요. 내가 선은 행하기는커녕 악만 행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죄에 팔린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누가? 바울이. 여러분, 이 말은요, 진짜 수많은 교회들을 개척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신앙의 모범이고 모델인 사람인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로마서를 기록한 때가 어느 시점이냐면 전도여행을 3번 했잖아요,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시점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잡혀요. 잡혀서 이제 그리고 결국에는 끌려가서 로마에서 사형을 당하죠. 이 예루살렘에서 자기가 잡히게 될 일을 알았을지 몰랐을지는 모르겠어요. 그 시점이 좀 애매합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요, 바울이라는 사람이 죽음의 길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 길을 갈 믿음의 수준이었을 때 이 고백을 한 거예요. 목숨 걸고 신앙생활하는 이 사람입니다. 이미 그전에도 생사의 위기를 몇 번이나 넘겼죠.
그 누가 뭐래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고백해요? 여러분, 이건 그냥 진짜 우리 생각에 진짜 악인, 진짜 뉴스에 나오는 그 악인들의 고백이 아니고요. 이제 믿음 생활 시작해서 혼동이 있는, 저한테 이 카톡, 이 오픈챗 하면 다 그런 죄 고백하는 형제들 많은데 그런 사람의 고백도 아니고 누구의 고백이라는 겁니까? 신앙의 경지에 오른 바울의 이 로마서를 쓸 당시의 고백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도대체 예수님 믿는데 왜 이렇게 이율배반적인 일들이 벌어질까요? 아니, 왜 죄로 인해 갈등하고 패배한 것처럼 보이고 쓰러진 것처럼 보이는 이런 고백이 왜 바울에게 나타날 수밖에 없을까요? 여러분, 오늘 9절 말씀 제가 해놨나요 혹시? 우리 7장 9절 말씀을 우리 한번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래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괜찮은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계명이 이르매 계명을 깨닫게 되니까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죄는 살아나고. 그러니까 죄가 원래 없었던 거예요? 있었던 거예요? 있었던 죄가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죽었다. 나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그 앞에 가보면 탐심이란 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탐심이란 계명 때문에 이 사람이 이 율법을 깨달았다고 고백을 해요. 누가? 바울이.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 계명들을 보면 사실 이 9가지의 계명들은 전부 뭐예요? 자기 행위로 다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탐심은 뭐예요? 탐하는 마음인 거예요. 이 바울이 이 예수님을 믿게 된 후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에 말씀에 대한 은혜가 생겨서 깨닫게 되는 그 순간에 이 계명을 보니까 자기가 일평생, 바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나 저는 죄 많이 졌죠. 도둑질 해본 적 있으세요? 있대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초등학교 때 많이 훔쳤어요. 슈퍼에 가서 이렇게 실내화 가방에 과자들도 많이 주워 담고, 담 타고 넘어가서 자전거도 훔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이라는 사람은요, 한 번도 죄를 지어본 적이 아닌 사람이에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에요. 아마 자기 생각이 어느 정도 사고가 굳혀지고 난 다음에는요, 거짓말도 한 적 없을걸요. 그 정도로 철저하게 지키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보니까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 나는 살아있어. 나는 진짜 다 지켰으니까. 그런데 말씀을, 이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행동뿐만 아니라 이 내 동기나 내 마음도 필요, 이것도 검증해야 되는 거구나. 그걸 보니까 어때요? 자기가? 아, 나는 죄인이고 나는 죽었구나라는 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말씀의 은혜가 들어오니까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죄가 드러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더 나아가서 우리 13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이제 죄를 죄로 여기게 된 겁니다. 없었던 게 아니에요. 죄가 이 사도 바울이. 근데 예수님을 진짜 온전히 믿고 말씀이 깨달아지니까 죄가 죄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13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앞의 내용은 아까 내용이랑 거의 유사한 거예요. 중요한 건 끝에 부분입니다. 어떻게 했다고요? 죄로 심히 죄되게 한다. 이 말씀이 더욱 선명하게 거룩하게 신령하게 나에게 다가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죄가 더욱더 심하게 나에게 나타나고 드러나고 그랬다라는 겁니다. 죄가 점점 더 커졌다. 커진 거겠어요? 원래 있던 죄가 더 잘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뭐요? 말씀의 은혜가 나에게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아니 죄가 이제 드디어 죄로 드러나고 죄가 점점 더 커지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선악을 구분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진정으로. 죄가 뭔지 알게 됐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법이 뭔지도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우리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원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걸 원하는데, 내 마음을 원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미워하는 것을 행한다고. 뭐? 악을 행한다라는 거예요. 18절, 아까 19절도 읽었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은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계속 반복되는 내용. 선을 행하는 것은 없다. 원하지 아니하는 바 19절 악을 행하는도다. 매번 이 싸움에서 지고 있는 바울이 이 자기의 고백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뭐라는 거예요? 죄가 뭔지도 알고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법도 뭔지 알겠어. 근데 지켜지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해서 악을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실제로는 죄의 노예가 아니지만 실상 죄의 노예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도대체 왜 지켜지지 않을까요? 여러분, 왜 지켜지지 않은 것 같으세요? 여러분, 바울이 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14절 한번 볼까요? 14절에 보면 나는 어디에 속했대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다. 자, 우리 넘어가서 18절도 볼게요. 18절도 보면 내 속 내 육신에 뭐가 있어요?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24절에 보면 어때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뭘 이야기하는 것 같으세요? 이유가 뭔 것 같으세요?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아까 우리 이전에 로마서를 계속 봤지만 우리가 죄의 노예였을 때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어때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부활함으로 우리는 어떻게 된 거예요? 거듭났어요. 부활했어요. 우리 모두 주님과 함께. 자, 우리의 영은 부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몸뚱아리 부활하신 분 계신가요? 죽었다 살아나신 분 계세요? 그 얘기는 뭐예요? 우리의 몸은 아직 중생을 입지 못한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우리의 몸은 아직도 죄의 노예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원하지만 아직 겉에 이 몸뚱아리는 아직도 여전히 죄의 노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이 신앙은 사도신경도 그렇지만 뭘 고백합니까? 몸의 부활을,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사실 생각할 때 몸의 부활 뭐가 중요할까 이런 생각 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 우리의 완전해짐이 그때 비로소 이루어지는 거예요. 언제? 우리가 죽고 나서? 아니요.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래서 우리는요, 죽고 나서 천국에 가도 예수님 다시 오실 날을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 앞에 신원해야 돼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주님 다시 오시옵소서라고. 여러분, 그래서 육신의 부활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왜 지는 거예요? 내 마음은 원하지만 내 육신은 여전히, 이 몸뚱아리는 여전히 사망의 몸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죄악을 저지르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는 고백이 뭡니까? 우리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입니다. 시작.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을 누가 해야 되는 고백일 것 같으세요? 누가 해야 되는 고백이요? 죄 많은 사람? 아, 바울과 같이 신령하신 분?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해야 될 고백이에요. 이 탄식이 우리의 고백이 돼야 돼요. 왜? 율법을 깨닫게 되었을 때, 계명이 임했을 때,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임했을 때, 그것이 진짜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게 되었을 때 느끼게 되는 게 뭐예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여러분, 사실 이거 되게 제가 너무 고민을 했어요. 저의 죄를 고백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제 밤에 사실 제가 6시에 잤거든요. 새벽에. 쓸까 말까 하다가 어쨌든 바울도 그 현재의 고백을 했으니까 사실 저도 고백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그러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 주일 예배를 드리러 오는 이 시간들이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실 것 같으세요? 어떨 것 같으세요? 예? 안 들려요. 뭐라고요? 반반. 여러분, 죽을 것 같을 때가 많아요. 예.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뭐 이런저런 연락들을 받게 돼요. 오늘 못 옵니다. 뭐 이런 연락들도 있고. 그리고 왜 제가 그렇게 되겠어요? 사실 사람 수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평일에도 항상 말씀을 올리면서도 그 죄악 가운데 그런 생각도 들지만 주일에 항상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요, 수없이 하루에 수십 번씩 이 무거운 짐을 나 내려놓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만두고 싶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이유가 뭘까? 정말 막막한 그런 순간들이 찾아와요. 너무나 많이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얼마나 큰 죄예요. 일단은 제 아내는 무슨 죄입니까? 아니 갑자기 멀쩡히 사역하던 교회 때려치고 개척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저런 미친놈이 있나 생각이 들었을 텐데 제 아이들은 무슨 죄예요? 제 부모님은 무슨 죄입니까? 공무원이라 그냥 연금 받으면서 생활할 수 있는데 70이 넘어서까지 일을 하고 계세요. 제가 생활이 안 되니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은 또 무슨 죄입니까? 여기 보면 가까운 데서 오신 분이 형주 형제밖에 없어요. 서울에서 또 포천에서. 그리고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 이게 무슨 죄입니까? 나를 위해 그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데 이 작은 사명 붙들지 못하는 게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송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 그 죄에 대한 탄식이 저한테 날마다 있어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너무나 무거워서 누가 아프다 그러면, 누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다 제 탓 같아요. 다 제 잘못인 것 같아요. 무너지고 무너지고 가라앉고 가라앉다 보면 진짜 심해 땅끝 밑에까지 처지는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 생깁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느껴요. 제 평생에 말수가 가장 많이 줄어 있어요. 가장 웃음이 줄어 있는 시기입니다. 어쩌면 우울증에 걸렸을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요, 제가 이 자리에 와서 진짜 이 주일 오는 예배 준비할 때까지 막 힘들거든요. 요즘에 좀 아내가 좀 난데 애 둘 데리고 와서 여기 세팅하고 있으면 막 미쳐버릴 것 같을 때가 많아요. 얘네 막 둘이 뒹굴러 다니고 막 소리 지르고 혼자 세팅하고 땀은 나고 사람들은 또 안 온다 하고 막 이런 막 마음이 막 무너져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회복이 일어납니다. 회복이 일어나요. 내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들과 죄악들이 그렇게 떠오르고 한 주간 생각이 났는데 예배를 드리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회복이 일어나요. 왜요?
그 순간 뭐만 선포되니까? 하나님의 그 크심만 선포되니까. 하나님의 이름만 선포되는 예배 시간이 되면요, 회복되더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예배에 그런 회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도 보세요. 24절부터 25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자마자 뭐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면 그 다음 답이 뭐가 되어야 돼요? 원래는 주께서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해야 되는데 뭐가 나와요? 그냥 급해요, 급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부터 하고 있어요. 급한 거예요. 왜? 이 주님의 은혜가, 이미 임한 은혜가 당장이라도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의 구원하심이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있습니까? 날마다 그 죄로 인해 이 바울의 고백처럼 이건 고백 정도가 아니라 탄식이에요. 눈물이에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토록 사랑하셨는데 왜 나는 이것밖에 살지 못합니까? 주님의 나는 주님이 나를 그토록 사랑하시는데 왜 이것밖에 살아내지 못합니까? 여러분, 그런데 탄식에 멈춰 있는 건 구원이 아닙니다. 탄식과 슬픔 가운데 갇혀 있는 건 구원이 아니에요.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로 내 죄가 얼마나 큰지를 날마다 더 크게 크게 느끼셔야 돼요. 아, 나 아무렇지도 않아. 나 괜찮은 것 같은데 엄청난 문제 가운데 빠져 있는 줄 아셔야 됩니다. 아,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냥 나는 그래도 남들보다는 선하게 살고 계시는 것 같으세요? 나는 정말 찬양 가운데 살고요. 말씀의 은혜로 날마다 살아가고 있고요. 저는 새벽 기도도 가고요. 저는 십일조도 열심히 하고요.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착각이에요. 헤어나오셔야 돼요. 누가 이 탄식을 했어요? 바울이 했다니까요. 죽으러 가는 그 길에서. 누가 이 사람보다 선하게 살할 수 있었겠어요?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오라. 그리고 그 탄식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뭘 봐야 돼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그 영광을 봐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이전에 한번 이 사람의 글을 나눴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찰스 시몬이란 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기를 바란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나의 악함이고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다. 나는 그 두 가지를 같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아멘. 저는 이게 그리스도인의 복음을 아는 자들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날마다 나의 악함을 하나님 말씀의 은혜 가운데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그런 나를 거기서 건져내셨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복음 앞에, 십자가 앞에 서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하지 않으면요, 여기에서 끝나면 진짜 최악이에요, 최악. 어쩌면요, 예수 모르는 게 차라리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여기서 멈춘다면, 우리의 삶이라는 게. 하지만 우리에겐 주님이 우리의 죄로부터 우리를 건져내 주셨다라는 그 믿는 믿음으로, 그 영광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함으로 날마다 은혜 가운데 진짜 복음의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 가운데 이 말씀의 은혜, 이 말씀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날마다 죄인임을 뼈저리게 느끼고 눈물을 흘리며 나아갑니다. 주님, 그런데 주님, 한때는 그렇게 말씀 가운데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나아갔는데 어느 순간 이 신앙생활이라는 게 너무나 익숙해져 버려서 오늘 나는 괜찮은 것 같다라는 착각에 빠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도 나름 세상 사람들보다는 선하게 살고 하나님도 열심히 믿고 남들도 돕고 살아가고 남들도 이해하려고 살아가면서 나 중심보다는 하나님 중심, 이웃 중심으로 조금만 살아서 그래도 나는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오늘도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해가며 저 사람 왜 저러지? 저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는데라는 그런 생각들로 남들을 정죄하며 나는 의인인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 앞에 죄인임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라는 그 바울의 고백이 날마다의 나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그 영화로우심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